나 근데 기도해야 돼, 내가.
아니, 괜찮아.
끝내기. 사회 문제를 끝내기. 그리고
근데 있잖아, 그거 알아?
뭐?
현실성 가능한 걸 적어야 된다, 진짜.
아니야, 근데
이게 막 너무 크게 잡으면 안 돼.
아니야, 이거 현실성 약간 현실성 있는 거야. 먼저 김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오래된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레아. 야.
아, 미친 새끼 화장을 원래 2층 버스의 낭만은 뚜껑이 뚫려 있는 건데.
와, 야. 신기하다. 어, 완전 신기하다. 야, 뭐야, 저기. 야, 그니까, 와. 미쳤다.
우리에게 보내는 기후 위기의 신호를 우리는 어떻게 마주하고 극복할 수 있을까?
BDM?
그래도 야, 비 오는데?
어?
비 온다고? 밖에 사람 슬프고 다니네. 어, 야, 뭐야?
졸라 많이 오네, 와.
아, 너무 추워.
이거지.
아, 추워. 야, 내가 뜯은 거 맞? 내가 뜯었어?
아니야, 방금 박묘가 툭 치면서 <laughs> 떨어졌어.
어, 유일하게 받은 게 이것뿐인데. 아니, 개웃겨. 아니, 근데 아니, 야, 그래도.
아니, 아, 왜?
그러니까. 야, 입김이 존나
이곳에 나는 얼마만큼 울었는지.
아, 진짜 짜증나네.
야, 내가 드디어 내 꽃 주는데 나한테 뭐라 그래?
아, 좋겠다. 얘들아, 우리 약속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어, 그래.
그래서 연기 미쳤다.
뭐야? 야, 우리 가볼래?
아니야. 저 아닌 것 같은데, 호텔 같은 거. 졸라 힘드네. 푹 빠진다. 와.
비온 뒤에 이게 모래가 많다.
그러니까.
연산 이거 무슨데?
여기도 이제 연산으로 가야지.
뭐야 이게? <laughs> 오징어 아니야? 뭐야, 나쁘지 않은데? 내 트리 꾸미자. 좀 이상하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야, 뭐야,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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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야, 이거는 트리 맞지?
야, 오징어에 줄무늬 오징어 아니야?
어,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맨날 하는 건데?
아, 진짜 그거
15분 너는
나
내가
응?
I love you, sensei.
정말 재밌겠다.
선생님.
자체 귀엽게 나온다.
널 내가 잡겠어. 넌 참아 너는 내가 이래줘도 내가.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거잖아.
진짜
누가
아.
바다에 창조하는 우리도 도망치지 않는다. 날씨가 좋. 추워. 용이야. 아, 너희 안 나와. 저거만 찍었어.
완전 초코인데? 뒤돌아봐, 뒤돌아봐.
떠난 소녀같이
야, 니 잘 부른다.
하얗게 둘이서 건너갈 때 나를 쉬고 있는데
아이.
엥? 우와.
야, 너 이거 할 수 있어?
뭔데 그게? 나 이거밖에 못하는데.
오! 하자, 하자.
어머.
배드민턴 1인칭 시점. 실패.
<laughs>
나 뒤지니까 서연이한테 안 줘야지.
야, 너.
너 씨발.
아이씨, 저기 봐. 브이로그. 회장, 부회장은 떨어져도 브이로그는 겁나다. 개 열심히 할 거야.
그렇군요. 아빠는요? 세상 괜찮거든요?